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의 증시는 굉장히 안 좋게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결국 미국 선물지수가 어제 마이너스 2.37% 급락이 나와버렸습니다. 저도 아침에 보고 놀랐는데 보시다시피 저 언제쯤 떨어졌냐? 거의 어제 장 시작하자마자 계속 떨어졌습니다. 쉬지 않고 떨어졌네요. 그래서 급락이 나왔고 당연히 저희 시장에도 영향이 엄청 나왔죠. 근데 미국보다는 아무래도 덜 나왔지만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결국 어제 2200포인트 결국 무너졌죠. 그래서 제가 조정이 더 나올 거다 라고 했는데 결국 오늘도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 그나마 다행인 건 양봉으로 띄워줬다는 거. 결국에는 뭐 단기간 내에 이 2200포인트를 회복해줘야 결국 다음 주 안에 무조건 2200포인트를 빠른 시간 내에 회복해줘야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분명 쭉 하락 추세로 변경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 항상 말했죠. 신용잔고를 보시면 미쳤습니다. 맨날 맨날 늘어나요. 이 13조 6690억이 절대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미쳤어요. 미쳤어요. 이거 그냥 지금 무조건 제가 하락장 항상 준비해야 된다 했잖아요. 무조건 준비하셔야 돼요. 무조건 비중을 지금은 줄이셔야 된다. 지금 21선이 다가오고 있는데 지금 이 2150, 2180선을 지금 지켜줄지 안 지켜줄지 굉장히 잘 지켜보셔야 돼요. 다음 주에. 그래서 아직까지 조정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 또 안 좋은 소식은 지금 미국 선물지수가 아직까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려 오늘 마이너스 1%까지 지금 하락을 하고 있어요. 밤 10시 반에 미국 시장이 <clears throat> 개장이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지금 마이너스 1%로 또 하락을 하고 있다. 보시면 이 1300포인트를 지켜줘야 되는데 이 1300포인트까지 무너진다면 분명 굉장히 위험합니다. 분명 하락 추세로 접어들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코스닥입니다. 자, 코스닥도 결국 고점을 뚫어주려나 싶더니 결국 무너지고 이 하락장에 뭐 힘을 못 쓰고 결국 뭐 마이너스 1% 가까이 하락하다가 결국 0.8% 음봉이 떠버렸죠. 우선은 고점에서 무너진 게 굉장히 안 좋다. 하지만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아직까지 더 힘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5일선도 지켜주고 있고요. 우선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하다. 미국 선물지수가 1300포인트를 유지해 줄지 안 해줄지 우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도 중요하지만 다음 주도 계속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인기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SK케미칼입니다. SK케미칼. 자, 결국에는 어제 말했다시피 상한가 종가를 지켜줬습니다. 오늘 결국에는 보시면 상한가 종가를 터치하고 바로 위로 올려버리죠. 자, 제가 항상 말하죠. 이 상한가 종가에는 굉장한 힘이 담겨 있습니다. 이게 괜히 30%라서 상한가 종가가 맞춰지는 게 아니에요. 이 상한가 종가에 들어가는 세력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상한가 종가를 지키려고 하는 세력이나 저희 개미들이 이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한가 종가가 무너진다. 그거는 진짜 큰일 난 거고, 이 상한가 종가를 다시 밟고 올라와 준다. 그럼 난 아직 더 갈 힘이 있다. 그리고 음봉까지 잡아줬습니다. 이 장대 음봉을 잡고 장대 양봉이 떠버렸습니다. 이 굉장히 큰 힘이죠. 거래량도 많이 터져 주었고 장대 양봉이 떴고 어제 음봉을 잡아먹었다. 이거는 최고의 캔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윗꼬리도 별로 이건 윗꼬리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과연 이 또 전고점을 또 뚫어줄지 안 뚫을지 다음 주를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팁이 있다면 이런 하락장에도 가래들은 갑니다. 왜냐면 더 세게 가요, 가래들은. 왜냐, 다른 하락장에는 세력들이 터치도 안 하거든요. 그냥 떨어지도록 냅둡니다. 하지만 이 올라갈 종목에는 진짜 모든 다른 종목에 있던 세력들까지 그 종목을 올리려고 엄청나게 힘을 쓰기 때문에 항상 그러지만 올라갈 애들은 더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SK케미칼 결국 이쪽에서 이 상한가 종가에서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절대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되겠죠. 무조건 신규 매수는 이 23만 2천원이다. 무조건 23만 2천원 부근에서 종가가 나오면 그때 신규 매수를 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이거 조정 분명 또 나옵니다. 여러분들 23만 2천원을 지켜라. 지켜봐라 라고 생각합니다. 23만 2천원 깨지면 그냥 SK케미칼은 끝난 거예요. 자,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수급을 또 봐야겠죠. 수급을 보시면 이렇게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해줬습니다. 분명 이 밑에서 엄청난 힘이 들어왔을 겁니다. 자, 3분봉으로 또 보시면, 자, 장 시작하자마자 이 보시면 여기 보이면 이게 23만 8천원 봉이에요. 3분봉으로 23만 2천원에서 또 이렇게 이 밑으로 내립니다. 이때 개미를 엄청 털어버렸을 거예요. 털어버리고 다시 23만 2천원을 뚫으면서 고점을 형성하면서 이 23만 2천원 근처에도 안 갑니다. 왜냐, 여기서 매수할 애들 엄청 많을 거예요. 개미들 못 따라붙게 하고 횡보를 한 뒤에 물량을 계속 잡아먹고 잡아먹고 그러다가 위로 쫙 고점을 싹 올려버리죠. 전형적인 개미를 털어버려요. 바로 올라가 버립니다. 여기서 종가를 마감했으면 분명 엄청난 개미들이 꼬였겠죠. 하지만 그걸 기다려주지 않고 쫙 올려버리네요. 정말 힘이 굉장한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 종목 랩지노믹스입니다. 랩지노믹스. 자, 랩지노믹스. 자, 어제 결국 이것도 보시면 이 상한가 종가를 또 지켜줬습니다. 상한가 종가를 밟고 위에서 종가를 마감했죠. 이거는 뭐 신규 매수 뭐 포인트로 하셔도 돼요. 정말 단기가 내일 시초가에 갭이 뜨면 무조건 팔아야 되고 뭐 그런 자리거든요. 보시면 굉장히 우선은 바로 매수하기는 좀 그런 자리긴 하지만, 왜냐면 2, 3일 뒤에 만약 이 근처에서 나왔으면 매수를 하셔도 좋지만 이렇게 바로 매수를 하시는 거는 좀 비추천이에요. 왜냐, 내일도 내일 모레도 분명 이 자리는 또 오게 돼 있습니다. 정말. 그래서 이 39,250원, 이 상한가 종가를 예의주시해라. 이 39,250원이 깨진다면 쳐다도 보시면 안 됩니다. 39,250원 중요합니다. 굉장히. 자, 이걸 알아두시면 되고, 자, 또 3분봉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벌써 하락을 한 뒤에 개미를 털어버리고 39,200원에서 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고점을 형성하지만 이렇게 하락장에 못 이겨서 이렇게 비실비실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보다 상한가 종가를 지켜줬다. 상한가 종가를 지켜주면 분명 강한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보시면 기관이 들어와주고 있고 외국인이 팔았고 개인이 들어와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유니온머티리얼입니다. 유니온머티리얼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자, 보시면 이 최고점을 거의 뚫어졌다고 보시면 되네요. 자, 최고점이 거의 2016년 8월쯤에 있었죠. 결국 뚫어주고 5,380원 위에서 저항에서 5,380원 저항에서 밀려서 내려왔지만 그건 좀 아쉽네요. 5,380원을 뚫고 종가를 마감해줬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우선 저항에 밀렸다. 그럼 조정이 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무래도 이 최고점에서 뚫고 밀려서 종가를 마감했다는 건 저항 부분이 저기 위가 굉장히 세다는 거예요. 그 힘을 좀 더 모으고 뚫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여기서 당연히 신규 매수는 절대 금지예요. 왜냐? 이렇게 큰 틀로 보면 아직까지는 지금 박스 상단 구간이에요. 박스 상단 구간 5,380원 구간이 박스 상단 꼭지점인데 이 꼭지점을 열심히 진짜 힘차게 더 뚫어줘야 진정한 상방으로 더 나아갈 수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분명 신규 매수는 안 되고 당연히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조정이 무조건 4,700원까지는 한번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해요. 자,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만약에 급등을 하더라도 다시 5,380원 전고점 부분이 분명 다시 한번 오게 돼 있습니다. 그때 매수를 하셔도 절대 늦지 않아요. 리스크를 줄이는 매매를 하셔야지 이렇게 무리하게 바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저희한테 무조건 개미들한테는 기회가 옵니다. 그 기회가 기회인지 모르고 놓치는 분들이 많은데 그 기회를 잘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항상 제 걸 보면서 뭐 어느 분의 댓글을 봤지만 다 진짜 메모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매수를 해서 뭐 다음날 1% 2% 드시고 뭐 그런 사람들 댓글도 봤거든요. 굉장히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면 수익이 나면 당연히 수익이 뭐 안 나신 분들은 아직 댓글을 안 달아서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댓글을 다셔서 수익이 났다고 하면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자, 그리고 자, 3분봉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3분봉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자, 올라갔다가 횡보하고 힘을 모은 뒤에 쫙 뚫어버리죠. 자, 엄청난 힘입니다. 그리고 거의 고점에서 마감을 해줬다는 거, 5380원에서 좀 저항이 좀 많이 나왔다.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몇 년 만에 그 고점을 갔기 때문에 저항분이 센 건 확실합니다. 자, 그래도 아직 뚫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장대 양봉에 큰 거래량까지 나왔고, 자, 수급도 굉장하죠. 외국인, 기관, 개인 모든 뭐 돈이 이쪽으로 다 갔네요. 진짜 좋습니다. 자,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자, 현대차 오늘은 조정이 좀 나왔네요. 결국 고점을 뚫다가 전고점을 뚫다가 마감을 해줬는데, 이러면 제가 항상 말씀했다시피 음봉으로 마감을 했다. 또 윗꼬리를 나왔다. 거래량도 꽤 많이 터져줬다. 이러면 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쪽에 박스권을 형성할 수도 있어요. 분명 이 11만 5천원 라인에서 이렇게 보면 뭐 12만 5천원 이 구간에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기서 힘을 모으고 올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 충분히 뭐 신규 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뭐 11만 7천원이라든지 11만 8천원이라든지 이런 데 내려오면 과감히 매수를 하고 내가 매수한 시점에서 종가가 밑으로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다. 그럼 과감히 손절을 하시고 이렇게 리스크를 줄여야 돼요. 박스권 상단에서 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돌파 매매는 진짜 단타 잘 하시는 분들만 하시는 거예요. 정말 저같이 정말 단타 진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런 구간에서 단타를 하시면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리스크가 줄이는 매매를 하시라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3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장 시작하자마자 고점에서 바로 내려버리죠. 비실비실 내려버립니다. 자, 그래서 음봉으로 마감했다. 아직은 좀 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SK디스커버리입니다. SK디스커버리. 자, 결국 어제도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렇게 음봉이 나오더니, 자, 오늘도 결국에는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렇게 다행인 건 양봉이 나와줬죠. 하지만 이 음봉을 잡아먹지 못했다는 거. 음봉을 잡아먹지 못한 거는 분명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윗꼬리를 달려줬고 그 대신 양봉으로 나왔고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 아직까지 죽지 않았습니다. 절대 죽은 주식 아니에요. 이거는 윗꼬리가 이렇게 달린 거. 왜냐, 양봉이기 때문에. 양봉이랑 음봉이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어요. 정말.
이거는 어제 나온 이 장대 음봉은 정말 안 좋아요. 하지만 오늘 같은 양봉은 괜찮다는 거 분명히 힘이 있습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이 긴 꼬리를 남겨줘도 양봉의 거래량까지 터져주었다. 그래서 단기간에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제 박스권을 유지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힘을 모으겠다는 뜻이거든요. 이 갭을 메우지 않고 좀 더 이렇게 뚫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당연히 신규 매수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아직까지는 뭐 지지를 여기서 분명 여기 많은 힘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좀 더 이 주식은 윗꼬리를 달렸고 음봉도 잡아먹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더 위로 갔다가 조정 나오기만 기다려야 된다. 아직까지 리스크가 큰 자리밖에 안 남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투자 주의까지 떠버렸죠. 이거는 주식시장에 대한 경고입니다. 경고. 이런 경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주식시장에서 야, 이 종목 조심해. 거의 진짜 투자주의 너무 많이 올랐어. 이 경고 종목이야. 이거를 개미들한테 주의를 해주는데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이런 거는 그냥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다고 투자주의가 급등 안 하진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새는 투자주의 뜬 게 더 급등을 많이 합니다. 그렇다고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건 저희 개미들의 몫이 아닙니다. 그건 세력들이 먹어라 이거지. 저희 개미들은 조금 조금씩만 먹으면 돼요. 욕심부리다가는 배탈납니다. 정말. 자, 그렇게 아시면 되고, 전 3번 봉으로 보시더라도 자, 이렇게 쭉 올라가죠. 야, 결국 장 막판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네요. 장 막판에 하락이 나왔지만 그래도 물린 사람들 얼마나 많겠어요. 아, 오늘 고점 마감해서 기분 좋다 이랬는데 장 막판에 이렇게 던져버리죠. 이러면 진짜 머리 아픕니다. 이거 정말 괜히 던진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될 수 있다. 하여튼 오늘의 뭐 말씀도 오늘의 이 영상의 중요한 부분도 리스크를 줄이는 자리를 찾아라. 무조건 지켜주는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서 내 그릇만큼 먹고 나오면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